오늘의 순정망화. 초롱초롱.
오늘따라 눈빛이 재수가 없는데?
초롱초롱.
구마라도 당했나?
뭐라고?
조, 좋은 아침이라고.
그 원인은 구마도 퇴마도 아닌 속마음을 읽는 발명품의 콘택트 렌즈형을 착용했기 때문.
역시나 일회용.
과연 오늘이야말로 가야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을 것인가?
그려.
마침 마주쳤다.
너희 반도 영어 듣기 수행평가 했어? 난 망친 것 같아.
어, 어. 우린 아직. 오른쪽 눈을 세 번 깜빡이면 스위치 온.
영어는 자신 있었는데 오늘따라 집중이 안 되는 바람에. 사, 해요. 왜 그렇게 봐? 사랑해.
뭐? 고, 고장인가?
당신만을 사랑해.
아니, 그럴 리가.
응? 목숨 바쳐 사랑해.
정말?
뭐가?
그, 그 정도로?
진진자라 지리지리자.
가사였군. 그리고 비극은 반복된다. <laughs> 오늘의 순정망화.
질투가 아니었어?
<laughs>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가야 선배도 켄의 엄청난 팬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런 거였군. 하긴 치킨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지. 그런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싱글벙글이야? 실망스럽지 않니?
그거야. 드디어 가야 선배랑 같은 관심사를 찾았잖아요. 게다가 <laughs> 덕분에 다음 주에 있는 켄의 콘서트 같이 가기로 했어요.
응? 진짜 이유는 그거였군.
그러나 콘서트 당일 들뜬 나머지 연습에 집중을 못한 신라는 코치의 눈밖에 나버렸고 혼자 남아서 학교에 있는 모든 농구공을 닦으라는 엄벌이 떨어지고 만다.
이걸 다 닦는 것보다 콘서트가 먼저 끝나겠어요.
신데렐라가 따로 없네. 누가 닦든 공만 깨끗해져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코치님은 이미 가셨으니까. 아, 난 오늘 오후에 딱히 일정이 없고 저기 한가한 녀석도 몇 명 보이거든.
아, 저요?
에? 어, 선배님! 그 말뜻은
네 공주님을 무도회에 혼자 있게 할 순 없잖아.
백야 선배!
그러니 콘서트 쪽은 내게 맡겨!
치킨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다니까.
응? 응? <laughs>
오늘의 순정망화.
또 잊었을지 모르지만 내 이름은 황진시, 격투 특기생이다. 등장할 때마다 소개하지 말고 자주 좀 출연시켜라. 아무래도 나는 지금 말도 안 되는 상황에 처한 것 같다. 이 세계는 뭔가 이상해. 내가 알던 곳이 아니야. 난 분명 격투 특기생으로서 최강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권투, 태권도, 유도, 레슬링 뭐부터 시작할까? 돌아가면서 다 격파해주겠다. 가장 강한 놈들이 모였다는 이 학교에 지원했는데 어, 어랍쇼? 없었다. 격투기에 관련된 부가 단 하나도! 그때까지만 해도 뭔가 착오가 생겼거니 했다. 그럼 일단 사물놀이라도? 하지만 여자친구가 눈앞에서 모기로 변하다니 이게 실제로 있을 수 있는 일인가?
그럴 수도 있지.
그 후 모든 것이 낯설고 의심스럽기 시작했다. 학교, 동네, 심지어 가족까지도.
형, 노트북 좀 빌릴게.
나한테 남동생이 있었나? 대체 이 상황을 누구에게 얘기할 수 있단 말인가? 나는 고민했다. 그리고 떠올렸다. 스칠 때마다 기묘한 느낌이 들던 이 녀석이라면 아, 차, 찾았다. 아, 이 녀석도 혹시 나와 같은 처지인 게 아닐까? 너 뭔가 알고 있지?
예?
전부터 날 힐끔힐끔 쳐다본 거 다 안다! 넌 정체가 뭐냐? 여긴 대체 어디고 난 누구지?
그, 그냥 잘생기셔서 본 건데.
어서 진실을... 어, 어, 어...
어, 고마워.
아직 안 돼. 조금만 더 기다려.
오늘의 순정망화.
가야, 넌 전생을 믿어?
어?
쟤 어제 전생 관련된 영화를 봐서 그 얘기하는 거야.
전생?
우리 달링이랑 봤지. 아, 시대를 초월한 사랑이라니 너무 로맨틱하지 않니? 열렬히 사랑했지만 안타깝게 이별한 두 사람이 환생에서도 서로를 알아보고 몇 번이고 다시 사랑에 빠지는 거야.
그리고 그게 또 너네 커플 얘기 같다고 말하려는 거지? 지겹다, 지겨워.
어머, 어떻게 알았대? 한눈에 딱 느낌이 왔다니까.
전생의 인연인가? 사랑을 하면 정말로 다시 태어나도 만나게 될까?
호, <laughs> 기구한 운명일세. 저 아이는 전생의 인연과 현생의 인연이 같구먼. 둘, 아니 셋인가? <laughs> 결국은 그렇게 되는건. 거기 학생, 전생에 대해 알고 싶지 않느냐?
어?
자, 이걸 가져가려무나. 필시 도움이 될 게다. 전생의 인연.
안 사요.
디브레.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겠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